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세법을 공부하면서 어, 제일 중개사 과목 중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를 택해라 그러면 제가 어, 등기를 택하거든요.
음, 그렇죠. 대부분, 대부분 수험생들이 다 그래요.
등기를 제일, 예, 그래요?
예. 예.
어, 저는 공법보다는 등기가 더 약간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음.
근데 선생님 어때요?
사실 뭐 수험생 입장에서는 모든 과목이 다 어렵죠. 다 어려운데 공시법 파트를 굳이 말하고자 한다면 등기법 파트는 좀 이해를 통한 암기가 되어야 음.
예.
여러분이 문제를 좀 풀기가 수월하고 암기 분량을 좀 줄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암기를 하려면 암기 분량이 너무 늘어나니까 이제 그런 것도 문제점 때문에 등기가 좀 어렵지 않나.
음, 아, 그래서 공시가 어렵다 이런 거예요?
음, 아마 그런 것 같아요.
예.
예.
그러면 이거를 공시가 어려운 걸 딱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딱 한 방. 아, 사실 <laughs> 모든 공부를 딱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는 아마 대한민국에서 최고 부자가 돼 있을 거예요.
그게 딱공 아닐까요?
아, 딱 공도 한 방이라는 느낌보다 우리가 저는 좀 솔직한 어떤 유튜브를 좀 하고 싶거든요. 예. 근데 이렇죠.
예.
어, 그래도 공시법을 가장 효과적으로, 효율적으로 적은 시간 내에 내가 합격 점수 이상의 과목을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걸 하나를 선택하라 하면 딱공 이론 정리가, 딱공 쪽집게 특강 이론 정리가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
음. 음.
네.
그렇죠.
네.
그런데 저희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저희도 이제 지금 이제 공부를 하러 가면 어, 오늘 외웠던 게 한 일주일을 못 가요. 그럼 그 암기 방법이 있는데 어, 내용을 외워도 외워도 암기가 안 되고 계속 잃어버린다, 잊어버리고 한다는데 요거 조금 더 기간을 길게 늘리는 방법 없을까요?
그렇죠. 그런, 그런 방법은 있어요.
어, 있어요.
이게 어떻게 공부하느냐가 진짜 중요하거든요. 지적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전체적인 체계를 좀 잡고 가는 게 좋아요. 그 체계가 법 조문의 순서예요. 근데 법 조문의 순서를 무작정 암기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A가 있으면 B가 나오고 B가 있으면 C가 나오는 논리성이 지적법은 존재해요. 그래서 지적법은 전체적인 논리적 체계를 좀 잡아놓고 암기하러 들어가게 되면 그 암기의 연속성상이 아주 좀 수월하게 되고요. 등기법 같은 경우에는 지적법하고 좀 다르죠. 등기법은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개별적으로 용어의 개념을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. 등기법은 용어의 개념만 다 알아도 평균 육십 점이 나온다. 저라고 항상 이야기하거든요. 근데 실제 그래요. 등기법에서 예를 들어서 어, 예를 들어서 저당권 변경 등기에 관한 설명이다 이렇게 나왔을 때 저당권이라는 권리가 뭔지 변경 등기라는 게 어떤 내용의 등기인지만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문을 읽어 들어가면 기본 세 개 지문을 맞출 수 있거든요. 나머지 두 개 지문은 단순 암기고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등기는 용어의 개념만 정확하게 알아도 육십 점 이상은 나온다 라고 항상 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음.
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그 이런 이야기를 해요. 강의를 들을 때는 알겠는데 듣고 나서 어? 강의를 듣고 딱 일어서서 집에 가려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오늘 들었던 게.
어, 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그러면 어, 강의 들었던 게 이해가 잘 안 된다.
어. 음.
그러면 이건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
반복 아닐까요? 세법도 그렇지 않나요? 그러니까 계속, 예.
아, 제가 이제 반복을 하라고는 하는데, 근데 반복을 잘 안 하세요.
그렇죠.
예.
반복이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제가 중요한 게 반복을 하려고 하면 기본서를 본다든지 이렇게 막 보면 너무 두껍잖아요.
음, 음.
양도 많고.
그렇죠.
그래서 사실은 딱공 이런 특강이 필요해요.
어디 책이 어떻게 생겼죠?
이번에 나왔습니다.
아, 이 책이 나오셨네.
예.
예.
가볍게 한번 보시게 되면 가령 예를 들어서 아무 때나 제가 한번 딱 펼쳐볼게요.
음. 자, 이렇게.
이게 딱공 쪽집게 지적 기준점 성과 나왔잖아요. 그죠? 우리 책에는 굉장히 많은 지문을 할애하고 있는데 딱 다섯 줄로 끝나거든요. 그러면 내가 오늘 배웠던 내용이 어, 잘 기억이 안 난다. 그러면 이 테마 구성 자체가 지적법 스물두 개, 등기법 서른 개로 구성되어 있거든요. 언제든지 여러분이 펼쳐가지고 그 해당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 테마 하나하나가 각각의 시험 문제거든요.
오.
그러니까 총 정확하게 보면 이게 오십두 개의 테마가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스물네 문항이 나온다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그냥 킬러형 문항을 빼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킬러형 모양을, 예, 킬러형 문항 두 개 정도 제외하고 나면 이 안에서 거의 출제가 다 된다.
한 두 개 정도?
이게, 어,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딱공이 나온 지가 올해 이제 삼 년째거든요. 삼 년째인데 제가 적중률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보고 난 사람이 체크할 거잖아요. 그죠? 체크해보면 지금까지는 약 팔십구 퍼센트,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여기서 나왔다라는 거. 네, 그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수시로 보기에도 여러분이 봐도 책이 작잖아요. 그죠? 어디든지 펼쳐도 테마가 정리가 잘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딱공을 어떻게 보면 계속 반복 학습을 하고 확인할 수 있는데 가장 좋은 자료가 아닐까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